아우 아파라. 있어요 괜찮아요. 나이스.
응, 부수면 그만이야. 엘보 네 방은 좀 선 넘는데?
어, 어, 안 부서진대.
아, 엘보 다섯 방은 선 넘는데?
이거
단단한데?
아니 뭐야 이 자식.
왼쪽 다운.
<laughs>
후! 계속 글씨 일치씩 하고 사라졌는데요, 우리? <laughs>
아! 와! 아! 안 아파.
안 아픈데?
안 아파. <laughs> 이거 뭐야?
그냥 걸어가는데? 인물 찍었었는데.
아!
아니 다섯 방을 버티는데요, 반피로?
아니 샤, 샤, 아니 샷건이 안 아파.
아. 컷?
와, 뭐야, 구사만?
와 뭐야 구사말? 샷건인데 거의? 아니 데미지 뭐야 진짜로?
데미지 괜찮아, 괜찮다.
와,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아니 데미지 뭐야 진짜 진심으로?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진짜 뭐야?
와, 엄마?
아우 아파라. 있어요 괜찮아요. 나이스.
응, 부수면 그만이야. 엘보 네 방은 좀 선 넘는데?
어, 어, 안 부서진대.
아, 엘보 다섯 방은 선 넘는데?
단단한데?
아니 뭐야 이 자식.
왼쪽 다운.
<laughs>
제대로 몰려. 아,
와. 죽는다, 중앙도.
와 진짜 데미지 뭐예요 이거?
와.
이거 데미지 진짜 뭐야 이거?
그러니까 어 나 지금 특히나 너무 싫다.
아니 아니 대형이 살살 녹아. 뭐야 이거?
와.
어 정상화, 저, 자, 잠깐만 정상화 안돼. 정상화 한다.
정상 안 돼. 안 돼.
안돼 들어가지마.
들어갔네요 이미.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아, <laughs> 여기 나가는 길이 없네. 아니 사기 수준이 아니라 유사 샷건 사기 수준이네.
이거 다음 영상 구삼알 이거 아닙니까? 구삼알이 달라졌어요. 약간 이거.
그러니까요.
와.
나 뭐해?
와!
와.
다들 구삼알 쓰는데 이제? 다들 구삼알 쓰는 것 같아.
저 어떻게 해요? 나 살, 살고 싶어요. 진짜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살게 해주세요.
다 맞았으면 이겼다 이거. 정말 맞아. 까비. 반피상. 반피, 반피야?
오히려 좋아!
나이스. 하나 더.
대형 소리 너무 무서워요.
아, 벽 부수는 거.
<laughs> 대형 소리 너무 무서워요.
The Steamrollers grabbed a cash box.
와, 근데 이백삼십사를 박았다고? 방금 그때도?
여기 소리 많이 납니다.
Watch out down there.
어, 야, 나, 어이, 난 얘 나오자마자 바로 박았다.
이야. 아 진짜 아니 너무 아파.
아이고.
대형 대형총 너무 아파.
저거 신총, 신총.
<gasps> 데미지 실화냐?
The Kingfish snatched a cash out.
아하이.
아, 씨, 왜, 저, 아니, 왜 이렇게 뭉쳐다녀? 이긴 건데, 아.
안녕. 오, 빠져있다. 나이스, 전멸.
The Kingfish are facing a run of bad luck.
핑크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They just got wiped out again.
네.
They'll need to learn to swim with the sharks out there.
와하, 킹.
오! 먹었는데,
나이스.
못 잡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아, 이거 키캐시가 너무 빨리 살아나가지고,
예, 그러게요.
The Steamrollers truly flattened the competition in today's match.
약하면은 그냥 절대 뺏을 수가 없게 만들었어요, 이거. 아.
On behalf of all of us
넣은
그래서 킬
here at the
팀이 무조건 유리해졌는데요?
맛있겠는데?
finals, thanks for watching.
네.
아, 이거 중력장 뺐으면 오히려 잘, 오히려 이겼을 것 같은데. 중력장을 안 빼가지고.
그러니까.
아, 근데 구삼알 세긴 하네요, 진짜로.